삼십 번 문제는 다음 중 매크로, 매크로를, 이렇게 매크로를 실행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거. 자, 그 일 번 보면은 매크로, 어, 매크로 기록 시 Alt 키 조합 바로가기 키를 지정하여 매크로를 실행한다. Alt가 아니고 컨트롤이죠. 컨트롤 키 조합 바로가기 키를 지정해서, 어, 매크로를, 어, 기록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이 일단 틀렸고, 어, 답은 일단 일 번이네요. 어, 그 다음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매크로 아이콘을 추가하여 매크로를, 어, 실행하면 되겠죠. 그 Alt 에프 팔 키를 눌러서 매크로 대화 상자를 표시한 후 매크로를 선택하고 실행 단추를 클릭하여 실행한다. 그래서 여기서 Alt 에프 팔 키 눌러주면은 이렇게 이제 매크로 대화 상자가, 매크로 대화 상자가 나오죠. 매크로 대화 상자에서 매크로 선택하고 실행을 눌러주면 되는 거죠. Alt 에프 팔. 이 매크로, 매크로를 기록할 때, 매크로 기록할 때, 어, 여기, 자, 바로, 바로가기 키의 조합은 컨트롤 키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 거고, 어, 대문자로 이렇게 영문자 대문자로 바로, 바로가기 키를 지정할 경우에는 이렇게, 어, Shift가 조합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Shift는 돼도 Alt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 클릭, 어, 그림, 클립 아트, 도형 등의 개, 그래픽 개체에 대해서 매크로 이름을 연결한 후 그래픽 개체 영역을 클릭하여 실행할 수 있죠. 매크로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여기 보면은 단추나 도형을 클릭했을 때 각각 연, 연결된 매크로가, 어, 실행이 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건 그림 개체에다가도, 어, 설정이 가능하죠. 그림 개체에다가도 연결이 가능하고 거의 모든, 대부분 모든 개체에 대해서, 어, 매크로 연결이 가능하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삼십일 번 보시죠. 삼십일 번은 아래 워크시트의 에이 투 셀에 수식을 작성하는 경우 수식의 결과가 다른 하나는. 자, 이거는 이제 그 여러가지 텍스트 함수가 나오고 있는데, 요걸 이제 한번, 이건 한번 직접 한번 해보죠. 한번. 삼십일 번 문, 삼십일 번 에이 원 셀에다가 그래서 이제 상공대학교, 대한상공대학교라는 그 데이터가 입력돼 있고, 자, 여기 미드 함수하고 서치 함수를 같이 이용해서 요식을 만들었다. 일 번 보기처럼. 그러면 어, 여기가 서치 함수의 결과 일이 나오고 일에다 더하기 이를 해주니까 여기가 삼이 나오는 거죠. 이 부분만 따져보면 삼이 나오는, 삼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콤마 오, 콤마 오는 다섯 글자를 추출하는 거니, 추출하는 거니까, 그죠? 세 번째 글자서부터 다섯 글자를 추출해 오니까 답은 상공대학교가 나오는 거죠. 이게 일 번이고, 동그라미 이 번은 어, 이 번 보기는 라이트 함수가 되겠네요. 라이트 함수를 이용해서 라이트 함수 이용해서 그 다음에 역시 에이원 셀, 에이원 셀을 참조하고, 그 다음에 어, 뭐가 주어졌냐면 len, len 함수가 주어졌죠. 그 len 함수는 뭐 하는 거냐면 어, 글, 문자열의 개수를 텍스트 데이터에 문자열의 개수를 세워주는 거죠. 즉 몇 글자인지를 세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역시 len 해놓고 이제 그 에이원 셀을 참조했죠. 그럼 len 함수만 따져보면 몇 글자가 나올까요? 이거는 일곱 글자죠. 총 일곱 글자가 입력돼 있으니까 대한상공대학교는 일곱 글자라는 얘기고요. 거기서 빼기 이를 해줍니다. 빼기 이 해주면 어, len 빼기 이니까 len은 이제 칠이 나왔죠? 칠에서 이를 빼줬어. 그럼 뭐가요? 오가 되는 거죠. 오. 즉 그럼 라이트 함수로부터 라이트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그 에이원 셀에 있는 그 데이터로부터 어 오가 나왔으니까 오른쪽 끝에서부터 오 글자를 추출하면 마찬가지로 일 번과 동일한 결과가 나오죠. 상공대학교, 그죠? 또 삼 번은 삼 번은 라이트 함수, 다시 라이트 함수를 이용해서 저 에이원 셀을 참조하고 콤마, 이번엔 뭐 나왔죠? find. 여기서 find는 뭐요? 여기서 find는 서치랑 같은 그 의미 역할을 하죠. 어, find하고 서치의 차이는 이제 그 한글일 때는 차이가 없어요. 한글이나 숫자 등을 가지고 그 작업을, 작업을 할 때는, 계산할 때는 차이가 없고, 차이가 있는 경우는 영문 소문자를 소문자 대소, 대소문자 구분해서 찾고자 할 때, 혹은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고 찾고자 할 때, 그때 이제 그때 그 find하고 서치가 차이가 차이가 이렇게 생기는 거고, 어, 여기서 한글, 대한상공대학교는 한글 데이터죠. 한글 데이터니까 여기서 find하고 search는 차이가 없는 거죠. 동일한, 어, 동일한 함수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죠. 여기선. 그래서 대한, 그러니까 대자를 또 지정하고, 대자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어, 에이원 셀을 또 참조하면 이제 서치와 마찬가지로 대란 데이터를 갖다가 에이원 셀에 있는 데이터로부터 찾아가요. 그래서 대가 첫 번째로 나왔죠. 일이 나오는 거죠. 그죠? 물론 이제 어, 대란 글자가 두 개가 나오는, 두 번 나오는데 첫 번째로 나온 대자를 기준으로 해요. 이렇게 하면 빼기, 아, 더하기 오를 해놨죠. 더하기 오. 어, 더하기 오를 해주면 뭐가 될까요? find에서가 일이 나올 거고 더하기 오를 하니까 육이 되는 거죠. 즉, 어, 이렇게 되면은 그 요 데이터로부터 에이원 셀에 있는 데이터로부터 어, 오른쪽 끝에서부터 몇 글자? 여섯 글자를 추출해 오는 거죠. 그래서 한상공대학교가 되는 거죠. 답은 그래서 일단 삼 번이 되겠네요. 사 번은 어, 미드 함수하고 서, 그러니까 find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해놨죠. 그 일 번하고 사 번은 사실상 같은 식이죠. 일 번과 사 번은. 그죠? 어, 서치가 find로 바뀐 것 뿐이니까 여기서는 어, 요 식에서는 find하고 서치는 여기선 어, 같은 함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같은 의미이다. 그래서 답은 당연히 이제 어, 일 번 보기와 같은 보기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삼십일 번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번을 보시죠. 삼십이 번. 다음 중 엑셀의 날짜 및 시간 데이터 관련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어, 날짜 데이터는 순차적인 일련 번호로 저장돼요. 어, 날짜 데이터를 이용한 수식을 작성할 수가 있죠. 산술적인 연산, 뭐 논리적, 논리적인 연산 모두 가능하다는 얘기죠. 숫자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나중엔. 어, 시간 데이터는 날짜의 일부로 인식하여 소수로, 저, 소수로 저장돼요. 낮 열두 시는 영 점 오로 계산이 돼요. 그래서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 자, 이제 여, 제가 여기다 어, 날짜 데이터를 하나 입력해보죠. 오늘 날짜 오 슬래시 십육 입력, 오월 십육일이 이렇게 입력돼 있고, 현재 시간은 십일 시 십사 분 이렇게 입력했어요. 또 열두 시도 입력해볼게요. 열두 시 정각.
저 오월 십육일이란 날짜 데이터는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이고 요걸 갖다가 홈 탭에서 표시 형식에서 요걸 갖다 일반 또는 숫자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숫자로 변환이 되죠. 숫자로 환산이 돼요. 삼만 삼천구백육십칠이라는 일련 번호로 환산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숫자, 그러니까 모든 숫자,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 그러니까 자연수는 이렇게 날짜로 환산이 가능하죠. 모든 날짜는 숫자로 환산 가능하고 모든 자연수는 어, 날짜로 환산이 가능해요. 자연수란 건 일보다, 아, 영보다 큰 정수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어, 시간 데이터는 이제 이렇게 콜론으로 구분해서 입력하면 되겠고, 이걸 갖다 역시 일반으로 바꿨어요. 일반으로 바꾸니까 영 점 사육팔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어, 시간 데이터는 일단 소수로 환산할 수가 있어요. 소수. 그럼 열두 시 정각은 또 일반으로 형식을 바꿔주니까 영 점 오로 환산이 되죠. 낮 열두 시 정각은 하루에 딱 절반이 지났다는 얘기죠. 영 점 오란 말은 딱 절반이라는 얘기니까, 그죠? 열두 시 정각은 하루를 일로 보고요. 하루를 일로 이렇게 환산하는 거고, 일 중에서 반이다. 그런 의미로 영 점 오로 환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도 맞고, today 함수는 셀이 활성화되거나 워크시트가 계산될 때, 어, 또는 함수가 포함된 매크로가 실행될 때마다 시스템으로부터 현재 날짜를 업데이트한다. 이 말은 뭐냐면 today 함수를 계산하면은 연하고 today 함수를 갖다가 선언하고, today 함수는 인수가 필요가 없어요. 괄호 닫고 엔터 쳐주면 예, 오늘 날짜가 나오는 거죠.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 오늘 날짜. 현재 시스템상에 있는 날짜가 어, 입력이 되는 거고, 참고로 now 함수, now 함수도 같은 과의 함수인데 이거는 현재 날짜 시간까지 모두 나와요. 오월 십육일 열한 시 십육 분이 나왔죠. 그죠? 이것도 역시 지금 현재 시스템에 등록된 날짜와 시간을 읽어온 거죠. 이건 일시적인 데이터예요. 얘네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 날짜가 지나면 다 나중에 보면 바뀌어 있어요. 나중에 다 보면. 이 문서를 갖다 저장하셨다가 내일 열어보면 날짜도 바뀌어 있고 시간도 바뀌어 있어요. 삼 번도 맞는 내용이죠. 그 다음 사 번은 weekday 함수는 날짜에 해당하는 요일을 구하는 함수로서 리턴 타입 인수로 인수를 생략한 경우 이거는 뭐가 돼요? 그러니까 유형을 생략하면 자동으로 일 번 유형이 되는 거죠. 일 번 유형이 되는데 어, 일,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의 요일을 갖다가 각각 일부터 칠까지의 숫자로 매겨준다고 그랬죠.
일요일을 일로 놓고 월요일을 이로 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매겨준다는 얘기인데, 여기까지 맞는데 해당하는 한 자리 요일이 어, 텍스트 값으로 변환, 반환된다가 아니고 숫자 값으로 반환되죠. 결과가. week, weekday 함수를 이용하면, 그래서 여기서 제가 는하고 weekday 함수를 이용해서 제가 이제 오월 십육일 요거 날짜를 어, 리턴 타입을 생략하고 한번 찍어보니까 칠이 나왔어요. 칠의 의미는 토요일 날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해당 요일을 의미하는 숫자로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건 틀렸죠. 그래서 텍스트 값으로 반환되는 게 아니고 숫자 값으로 반환이 돼요. 다음 몇 번? 그래서 사 번이 되는 거죠.